날수의 무서운 라디오. 지하로 간 소녀의 고백 이 부. 내가 정신을 온전히 차렸을 때는 어쩐 일인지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제초기의 날이 돌아가는 위잉하는 회전음도 털털거리는 엔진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죽음과도 같은 침묵만이 나의 숨통을 조여왔다. 얼굴에 묻은 무언가를 손바닥으로 훔쳤다. 끈적거리는 붉은 피였다. 시선을 조금 돌려보니 제초기 위로 동생이 부자연스럽게 엎어져 있었다. 얼음 같은 냉기가 엄습해왔다. 나는 대번에 알 수 있었다. 동생은 이미 산자가 아니라는 것을. 조금 더 가까이 가보니 여기저기 뿌려진 죽음의 흔적들을 절감할 수 있었다. 목 부위에서 흘러나온 피는 담벼락과 화단 위로 아무렇게나 뿌려져 있었다. 아마도 날은 동생의 목을 파고든 것이리라. 그 충격으로 제초기의 시동이 꺼져버린 모양이었다. 다리에 힘이 풀리며 그 자리에 풀썩 주저앉았다. 피 묻은 상추잎과 호박들이 나의 무게에 짓눌려졌다. 뭔가에 단단히 홀린 듯한 기분이었다. 감당하기 힘든 괴리감에 두려움의 감정마저 상실해버렸다. 현실을 부정해야 한다는 강박증만이 구름처럼 밀려왔다. 다시 한번 찬찬히 동생을 살폈다. 정말로 죽음의 모습이란 저런 것일까? 손을 뻗어 동생의 몸을 흔들어 보았다. 언뜻 보기엔 엎드린 채 그저 깊은 잠에 빠진 것이 아닌가 싶기도 했다. 정말로 그런 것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대진아, 그만 일어나야지. 이런 데서 자면 못 써라고 말할 수만 있다면 기꺼이 내 영혼까지 팔 수 있으리라. 팔뚝을 힘껏 꼬집어 보았다. 눈물이 핑 돌 정도로 아픔이 느껴졌다. 현실의 느낌이었다.
그리고 동생은 차갑게 죽어있다. 제초기에 목이 베어 숨진 것이다. 머릿속에 거대한 혼돈이 해일처럼 소용돌이쳤다. 내가 죽인 것인가? 과연 내가 제초기로 동생을 죽인 것일까? 극심한 이질감이 나의 뇌를 마비시키며 정상적인 사고의 고리들을 끊어놓았다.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 사람이 죽었으니 의사를 불러야 하나? 아니면 사람을 죽였으니 경찰을 불러야 하나? 아무런 판단도 서지 않았다. 잠시 바보가 돼버렸다. 어디선가 서늘한 바람 한 줄기가 불어왔다. 바람은 죽은 동생의 기운을 낱낱이 훑으며 조롱하듯 내게 보내왔다. 죽음의 냄새가 알싸하게 코끝을 찔렀다. 금방이라도 시큼한 죽음의 손길이 덥석 내 손목을 움켜잡을 것만 같은 환각에 사로잡혔다. 문득 내가 시체와 대면하고 있다는 사실이 끔찍하도록 저주스러웠다. 나는 본능적으로 엉금엉금 기어서 뒤로 물러났다. 특별한 계획도 없이 마당을 뛰쳐나와 골목길로 내달렸다. 햇빛이 강렬한 어느 날의 오후, 거리는 온통 텅 비어 있었다. 뜨거운 열기 속에 모두 증발이라도 해버린 듯. 정신없이 논둑길을 달리다가 갑자기 앞이 캄캄해짐을 느꼈다. 진한 황토 내음이 물씬 풍겼다. 그제서야 나는 돌부리에 걸려 넘어진 것임을 알았다. 멍한 얼굴로 사방을 둘러보니 천지가 빙글빙글 돌고 있었다. 머리가 어지러웠다. 혼란스런 마음을 진정시키며 심호흡을 해보니 별안간 모든 것이 꿈이 아닌가 싶기도 했다. 집으로 돌아가면 동생은 여전히 마루와 마당을 천천히 거닐며 평화로이 놀고 있을 것만 같았다. 그리고 웃으며 나를 반길 것이다. 나는 아무 일도 없었듯 그저 행복하게 동생의 손을 잡아주면 된다. 그렇게 나는 계속해서 악몽 같은 현실 속에 던져진 나의 상황들을 부정하고만 있었다. 기회만 된다면 스스로 만들어낸 가상의 현실 속에 안주하려 했다. 설명 가능한 인과관계나 논리적인 해석을 그저 묵살한 채 끊임없이 환상의 도피만을 꿈꾸었다.
별안간 뭔가가 나를 향해 달려오고 있음을 느꼈다. 돌아보니 저 멀리부터 굉장히 커다란 누런개 한 마리가 나를 향해 쏜살같이 달려오고 있었다. 개 뒤로 보이는 거대한 공장의 굴뚝에선 시커먼 매연들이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와 하늘의 일부를 장악한 상태였다. 검은 연기들은 사악한 마귀처럼 무리를 지어 부유하며 발빠르게 세력 확장을 하려 했다. 그 모습이 달려오는 개의 잔상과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웅장한 지옥도를 연상시켰다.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해서인지 나를 향해 달려오는 그 커다란 개에게서 난폭한 공격성이 느껴졌다. 마치 나를 벌하기 위하여 준비되어진 지옥견 켈베로스 같았다. 그 큰 입으로 내 몸을 단번에 삼켜버릴 기세였다. 나는 방향을 틀어 다시 집 쪽으로 달아났다. 대문 앞까지 한달음에 도착했다. 그때까지 사람이라곤 눈을 씻고도 찾을 수 없었다. 대문 앞까지 이르러서야 비로소 잠시 잊고 있던 현실의 공포가 스멀스멀 고개를 들었다. 동생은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망상이 빚어낸 혹시나 했던 기대들은 한순간에 분해되어 사라졌다. 또다시 차가운 현실 속으로 내동댕이 쳐진 것이다. 안방에서 할머니의 기침 소리가 들려왔다. 부스럭거리는 작은 소음들도 감지되었다. 잠에서 깨어나신 것일까? 이맘때쯤이면 꼭 한번 일어나시곤 했다. 이웃집 할머니가 항상 놀러 오시기 때문이다. 그러고 보니 언니들이 집으로 돌아올 시간도 가까워진 것 같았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과연 그들이 이 광경을 보게 된다면 어떤 반응들을 할까? 육대 독자의 죽음, 끊어져 버린 가문의 맥, 그리고 나의 운명은. 그 혼란의 정점에서 나는 그때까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돌파구를 찾게 되었다. 그러나 그것이야말로 또 다른 비극의 시작이요, 돌이킬 수 없는 지독한 공포로의 출발점이었다.
우리 집은 대략 백오십 년 전에 지어진 고가이다. 처음 지었을 당시엔 상당히 으리으리하고 화려했을 터이지만 오랜 세월의 풍파를 겪으면서 부서지고 증축되고 또 낡고 닳아져 지금은 그저 그런 평범한 기와집의 모양새만 하고 있다. 하지만 본디 국가의 녹을 먹는 벼슬가의 집안이라 디귿자 모양의 집터만은 지금 보아도 크고 웅장했다. 우리 문중은 예로부터 형부판서의 자리까지 오른 바가 있는 명망 있는 가문으로 항시 국가의 정사에 깊이 관련되어 있었다. 때문에 원치 않게 대세에 떠밀려 당파 싸움에 휘말리기도 했다. 그래서 집안 곳곳엔 붕당 대립의 화를 모면하기 위해 마련된 비밀 통로들이 많았다. 비밀 통로들은 세월이 흐르면서 저절로 막히기도 했고 일부는 파손되기도 했다. 또 일부는 후세에 전해지지 못한 채 영영 잊혀지거나 묻혀지기도 했다. 자객들의 급습으로부터 몸을 숨기거나 피신하기 위해 비밀리에 만들어 놓은 지하 통로. 그것이 바로 내가 생각해낸 최후의 돌파구였다. 열한 살 때 나는 정말 우연히도 잊혀진 통로 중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다. 그 후 그곳은 오직 나만이 알고 있는 비밀 장소가 되었으며 아무도 모르게 가끔씩 드나들곤 하였다. 어째서 그런 비밀 통로가 있다는 사실을 모두에게 숨겼는지 뚜렷한 이유를 생각해 본 적은 없다. 아마도 혼자만의 비밀 같은 것을 하나쯤은 간직하고 싶었던 심리가 작용했으리라. 비밀 장소는 마루 밑에 위치하고 있었다. 마루 아래는 수많은 자갈들로 빽빽했고 그 안쪽 깊숙한 어느 지점을 파헤치면 돌로 된 넓적한 출입문이 나타난다. 그 돌을 들추어내면 작은 구멍이 나타나는데 그것이 바로 지하로 통하는 입구인 셈이다. 구멍이 워낙 좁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어른이 들어오기란 거의 불가능했다. 원래는 그렇게까지 좁지는 않았을 터이나 세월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지반이 변형되고 뒤틀려서 좁아진 듯했다. 그 지하홀은 가로 세로 높이가 약 일 미터에 지나지 않는 굉장히 작은 공간이었다.
말이 좋아 비밀 통로지 김장독이나 묻으면 딱 좋을 만큼 협소한 구덩이였다. 하지만 내가 워낙 왜소한 체격을 지닌 탓에 그렇게 좁은 장소에서도 큰 불편을 느끼지 못했다. 일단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앉기만 하면 비좁다라는 느낌은 그다지 들지 않았다. 내가 그 지하에 몸을 완전히 숨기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렴풋이 마루를 내려오는 할머니의 느낌이 감지되었다. 심장이 조막만하게 오그라들었다. 소리는 들리지 않았지만 느낌으로 알 수 있었다. 잠에서 깨어난 할머니가 장손을 보기 위해 마당으로 나온다. 하지만 장손은 없다. 장손의 껍데기를 뒤집어 쓴 시체 한 구가 마당 한 귀퉁이에서 죽음의 냄새를 피울 뿐이다. 나는 눈과 귀를 막았다. 이제부터 펼쳐질 처절한 상황들이 저절로 그려졌다. 이루 감당할 수 없을 슬픔과 고통, 비명과 오열, 피를 토하는 울부짖음, 아비규환을 연상케 하는 영상들이 자꾸만 내 머릿속에 그려졌다.